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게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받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, 바로 산소일 겁니다. 그런데 이 산소가 원시 생명체가 버린 찌꺼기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이성규 기자입니다.
지구의 나이는 약 46억 년. 원시 지구의 대기에는 지금과 달리 산소가 거의 없고 대부분 이산화탄소였습니다. 인간과 같이 산소를 호흡하는 생물은 살 수 없는 환경이었던 겁니다. 그러다 광합성을 하는 원시 생명체가 등장하면서 상황은 바뀌기 시작합니다. 주인공은 시아노박테리아. 에너지를 얻을 목적으로 광합성을 한 건데 그 대가로 생긴 찌꺼기가 바로 산소였던 겁니다.
광합성이라는 게 뭐냐면 물과 이산화탄소, 햇빛만 있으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요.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뭘 하다 보면 항상 부산물이라는 게 나오잖아요.
예.
근데 광합성의 부산물이 바로 산소예요.
시아노박테리아는 약 25억 년 전부터 5억 년 사이에 지구상에 사는 가장 많은 생명체였습니다. 이 박테리아가 내뿜는 산소가 쌓여 지구 대기의 5분의 1을 산소가 차지하게 된 겁니다. 산소로 숨을 쉬고 사는 인류는 세포 수준의 원시 생명체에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진 셈입니다. 현재 시아노박테리아는 다양한 과학적 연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시아노박테리아를 이용해 화성에서 산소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.